우리는 종종 후회스러운 삶을 살 때가 있죠. 그때만 생각하면 부끄럽고 하나님께 참 죄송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죄와의 싸움에서 넘어지고 나면 다시 일어나기가 참 힘듭니다. 그 죄책감 때문에. 내가 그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라는 자괴감 때문에 우리는 종종 고개를 들지 못할 때가 있죠. 그런데 오늘 사무엘하 가장 마지막 장을 통해서 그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죄로 넘어진 자들에게 그분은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지금부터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여기 이십사 장은 여호와의 진노로 시작이 됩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습니다. 아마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을 텐데요. 그리고 그 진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킵니다. 그 결과 다윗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인구조사를 다 마치고 난 이후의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는 이런 행동을 합니다. 십 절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인구조사를 한 다윗은 스스로 마음에 자책하며 자신이 여호와께 큰 죄를 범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 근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을 격동시켜서 인구조사를 하도록 했다고 나오는데 십 절에는 오히려 인구조사한 것으로 인해서 그게 큰 죄악이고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음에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첫째는 왜 인구조사가 죄인가 하는 것이요. 둘째는 여호와께서 격동시킨 것인데 왜 다윗이 책임을 져야 하는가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인구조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한 이야기가 몇 군데 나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어서 인구조사를 하라는 명령이 나오고요. 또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육 절에도 이십 세 이상의 남자의 수를 계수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백성의 수를 세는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것은 민수기인데요. 그 이름 그대로 민수, 백성들의 수를 세는 이야기가 바로 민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남자의 수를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민수기 일 장부터 보면 각 지파별로 계수한 사람이 몇 명인지가 그냥 쭉 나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인구조사 자체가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인구조사를 하라 하셨고 모세는 그 명령을 따라서 백성들의 수를 계수하죠. 그렇다면 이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인구조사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인구조사의 동기입니다. 성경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동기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구 절입니다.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백성의 수는 다름 아닌 군사의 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때 진행된 인구조사는 정확히 말해서 군인의 수를 조사한 겁니다. 그의 이러한 행동은 그의 내면에 자리 잡고 있었던 생각, 즉 전쟁의 승리는 군사의 수에 달려있다라는 그의 생각을 드러내주는 것에 불과했던 것이죠. 사무엘서를 읽어보면 전쟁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그 전쟁의 이야기마다 군사의 수들을 각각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록은 수가 많은 나라가 승리한다라는 것을 말하지 않고 오히려 수가 적은 곳이 승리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기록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장에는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성경은 당시 두 나라의 군사의 수를 기록을 하면서 먼저 블레셋은 일단 병거가 삼만, 병거가 삼만, 마병은 육천, 그리고 전쟁에 나온 보병은 해변의 모래 같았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그들을 대적하기 위하여 싸우러 올라간 사람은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자 딱 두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났죠. 전쟁에 이기고 지는 것은 사람의 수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이번에는 사람의 수가 아니라 사람의 크기를 대조하고 있는데요. 엘라 골짜기를 중간에 두고 벌어지는 이 싸움은 한쪽에는 키가 여섯 규빗 한 뼘, 그러니까 거의 뭐 한 삼 미터 되는 장신에 갑옷 무게만 놋 오천 세겔, 약 한 육십오 킬로그램. 창자로 뱉는 베틀채 같고 그 창날만 팔 킬로그램. 뭐 보통 사람은 들고 다니기도 힘든 걸 가지고 이제 나온, 나온 거죠. 반면에 그와 싸우겠다고 맞서 서 있는 사람은 작은 소년이었습니다. 손에는 막대기, 물매, 그리고 돌멩이 다섯 개가 전부였죠. 그러나 이 전쟁에서도 역시 다윗의 승리.
사람의 많고 적음, 사람의 크고 작음, 그것이 전쟁의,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지 못한다는 사실을 오히려 보여줍니다. 또 사무엘하 십팔 장에는 압살롬의 군대와 다윗의 군대 간의 싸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압살롬의 군대에 속해 있던 군사의 수는 수만 명, 반면에 다윗의 군대는 수천 명, 열 배가 넘게 차이가 난 것이죠. 그러나 이번에도 역시 전쟁의 승리는 사람이 많은 쪽이 아니라 적은 쪽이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군사의 수를 이야기하는 대부분의 이야기는 그 전쟁의 승리가 숫자와는 상관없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 전쟁의 중심에는 누가 있었어요? 다윗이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다윗은 오히려 군사의 수를 세고 있는 겁니다. 수가 적을 때에는 하나님만 의지하더니 수가 많아지니까 그 수를 카운트하기 시작한 것이죠. 우리도 이와 같은 죄를 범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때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왜냐하면 그것밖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의 능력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무릎 꿇는 시간이 점점 줄어듭니다. 대신 내가 가진 힘, 사람들의 재능, 어떤 재정적인 후원, 그것을 카운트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구조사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대신 사람의 수를 의지하는 다윗의 마음을 표현한 것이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다양한 형편들을 살피고 준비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것은 그 동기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수를 셌는가? 누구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했는가? 바로 그것이 다윗이 범한 죄의 본질이었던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여호와께서 다윗을 격동시켰다라고 말합니다. 이 이십사 장 일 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인구조사를 하게 한 분이 누구세요? 여호와입니다. 근데 그래놓고는 다윗이 잘못했다며 벌을 내리시다니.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분명 죄를 부추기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오히려 죄를 미워하고 죄를 제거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나 때로는 인간의 악한 의도와 생각을 허용하시고 내버려 두실 때가 있습니다. 여기 사무엘하 이십사 장은 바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악한 마음을 넣어주셨다는 말이 아니라 다윗의 그 악한 의도에 대한 죄를 허용하셨다는 뜻이죠. 그 근거로 우리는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을 들 수가 있는데요. 역대상 이십일 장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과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상에서는 이 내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어, 여기 보니까 누가 다윗을 충동했다고 나오죠? 사탄입니다. 사탄이 다윗의 마음에 들어가서 그의 마음을 충동시켜서 백성들의 수를 세는 죄를 짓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품성과 위에 두 성경절의 내용을 종합해 볼 때 여호와께서 다윗이 죄를 짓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단의 영향력 아래 죄의 길로 내달린 다윗의 선택을 여호와께서는 허용하셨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하여 다윗은 하나님께 죄를 짓게 되었고 하나님으로부터 형벌을 받게 되죠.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여기 갓 선지자가 다윗에게 와서 세 가지 옵션을 줍니다. 칠 년 기근, 삼 개월 동안 도망, 삼 일 동안 전염병. 여러분 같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칠 년 기근. 아, 칠 년 기근은 너무 깁니다. 삼 개월 동안 도망. 뭐 다윗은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미 젊었을 때부터 사울을 피해서 늘 도망 다녔기 때문에 남을 피해서 도망 다니는 것은 뭐 그가 잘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아마 싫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도망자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것은 아마 덮어뒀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다윗은 세 번째 옵션, 삼 일 동안 전염병이 퍼져나가는 것을 선택하지요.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다윗이 온역을 선택한 이유는 온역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형벌로 아마 여겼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다윗은 대적의 손에 죽거나 기근으로 백성들이 도탄에 빠지기보다 하나님의 직접적인 형벌을 받는 편이 낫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아마 기간도 제일 짧으니까 그것을 선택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여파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십오 절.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칠만 명이더라.
역병으로 죽은 자가 칠만 명. 여러분, 이 숫자가 어느 정도인가 하면 이스라엘 역사상 칠만 명이 죽은 적이 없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고라 반역 때, 그때도 이제 염병이 일어났죠. 그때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입니다. 만 사천칠백 명. 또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싯딤에서 모압 여인들과 음행에서 그때도 이제 염병이 일어났는데요. 그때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입니다. 이때가 가장 많이 죽은 기록이죠. 사무엘서를 봐도 수많은 전쟁들이 나오지만 전쟁에서 죽은 자의 수가 일만 명을 넘어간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날 전염병으로 죽은 자가 몇 명이요? 칠만 명, 칠만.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의 수에게 죽음을 허락하신 것일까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즉 이스라엘 가장 위에부터 가장 밑에까지 무려 칠만 명이 죽어나간 것입니다. 전염병이 무서운 이유는 언제 누가 걸릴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결국 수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수를 세던 다윗은 가장 많은 수의 백성을 잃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다윗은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는 진리를 뼈저리게 가슴에 새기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렇게 시작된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마무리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설교의 핵심이요, 사무엘서 전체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그 죄로 인해 상상할 수 없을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죠. 어쩌면 돌이킬 수 없는 다리를 건너온 것이 우리의 운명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팔 절입니다. 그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하루에도 수만 명씩 죽어나가는 그 긴급한 상황 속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제단을 쌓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넘어진 그 자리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것만이 순식간에 번져가는 전염병을 막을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곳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다른 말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 불립니다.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역대상 이십일 장에 보면 이 타작마당의 주인을 오르난이라고 기록합니다. 이곳은 예루살렘의 북쪽에 자리 잡고 있는 땅으로서 이날 하나님께 제단을 쌓기 위해서 다윗이 은 오십 세겔을 주고 산 땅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소는 다름 아닌 오르난의 타작마당, 즉 다윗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기 위해 구입한 바로 그 땅이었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염병을 멈추게 했던 바로 그 땅. 죄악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갈 때 그 죽음의 참사를 멈추게 했던 제사를 드렸던 바로 그곳. 솔로몬은 그곳에 성전을 지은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또 이곳이 어디라고 소개하고 있죠? 예루살렘 모리아산. 여러분, 모리아산이 어디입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기 위해 제단을 쌓았던 곳이 바로 모리아산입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경험했던 바로 그곳. 죽어야 할 아들 대신 수풀에 걸린 수양을 대신 제물로 드렸던 바로 그곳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요. 그곳에 솔로몬의 성전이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바로 그로부터 천년 후에 우리 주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오르신 바로 그곳이 같은 자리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비록 사무엘서의 마지막은 다윗의 죄악과 백성들의 죽음 이야기로 막을 내리지만 사실 그 진정한 마지막의 이야기는 제사를 통한 죄의 용서, 예배의 회복으로 끝나게 됩니다.
결국 다윗의 모든 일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으로 마무리되게 된 것이죠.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섭리입니까? 인간의 죄악, 다윗의 연약함, 백성들의 배도. 하지만 그러한 한 개인과 온 민족의 내리막길 가운데서도 오히려 그들을 살리기 위해 그 내리막길을 오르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는 거기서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인생의 내리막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는 기별이요, 우리의 삶에 외치는 복음입니다. 우리가 넘어진 바로 그 자리, 우리 속에 남겨진 그 죄의 흔적이 오히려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의 출발점임을 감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넘어진 바로 그 자리에 제단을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내달리는 그 내리막에 십자가를 세우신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죄가 용서되고 예배가 회복되며 성전이 건축되고 십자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그 사랑을 기억하시고 언제나 감사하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죄로 인해서 넘어졌을 때 그곳에서 무릎을 꿇고 제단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요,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십자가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진리횃불 웹사이트에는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성경 연구 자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